할렐루야. 오후의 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로마서 1장 5절 7절의 말씀을 토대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말씀을 읽고 여러분들 듣고 또 마음에 새길 때 하나님의 부르심의 거룩한 응답들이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제주는 육지와 좀 다르게 이 몇몇 가지 좀 특징들이 있습니다. 저같이 육지 사람이 제주도에 왔을 때 많은 경험들을 좀 경험하게 되는데, 그 중에 하나는 이 제주도는 택배 문화가 좀 육지와 참 많이 다릅니다. 어떻게 다르냐면, 이 제주도에 있는 많은 택배 기사분들은 참으로 부지런하십니다. 통상 육지에는 택배 기사분들이 아침 9시가 돼야 택배 물건들을 가정에 배달할 터인데, 새벽 기도를 마치고 가끔 이렇게 너무 피곤해서 다시 자야겠다 싶으면 6시에 잠을 딱 자려고 눕습니다. 그러면 6시에 딱 눕자마자 갑자기 띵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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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동을 누릅니다. 이 띵동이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세 번도 아니고 네 번 이상 누르면 우리는 직관적으로 생각합니다. 아, 벨을 연달아 네 번 눌렀을 때는 세 번 정도는 그냥 예의상 봐주는데 세 번이 아닌 네 번 정도 누르게 되면 뭔가 큰일이 났구나. 그래서 헐레벌떡 옷을 주워 입고 문 앞을 갑니다. 누구십니까? 다급한 마음에 문을 딱 열어보면 아무도 없고 택배 상자나 딱 있습니다. 아마 저만 경험한 것이 아니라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경험하셨을 것이고 또 많은 목사님들이 깜짝깜짝 놀랐을 겁니다. 역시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띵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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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번이 울리고 나서 문을 딱 열었는데 아무도 없으면 참 허탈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꿈인지 아니면 실상인지 정확히 구분이 되지 않을 때가 참 많더라라는 겁니다. 적어도 이렇게 제주도에 계신 이 택배기사분들은 참으로 부지런하고, 그리고 참 아침부터 늦은 시간까지 그렇게 택배 물품을 이렇게 배달하시면 꼭 저가 있을 때나 또는 제 아내가 있을 때 꼭 음료수 하나씩 드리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저희 집 사택이 꼭대기 5층이기 때문에 그 무거운 물건들을 들고 오자 하면 참으로 죄송합니다. 분명 제가 그 물건을 산 사람일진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죄송해집니다. 그러면 꼭 더운 여름, 또 따뜻한 그런 시기에, 또 추운 겨울에 따뜻한 것 또는 시원한 것 하나 이렇게 드리면서 그렇게 마음을 전하곤 합니다.
그런데 어느 유명한 라디오에서 들었던 사연 중에 하나를 여러분과 나눌까 합니다. 이렇듯 이 제주도 택배기사분처럼 참으로 부지런한 이 기사분이 택배 물건을 이 단독주택에 사는 집에 배달하기 위해서 한 가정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고는 띵동 벨을 누르면서 거기 누구 계십니까? 안에 계십니까? 라고 물어보는데 바로 이어서 네 대답이 이어지는 겁니다. 그러면은 잠깐 있다가 당연히 인기척이 있었으니까 사람이 나와서 그 택배 물건을 가지고 가겠거니 했는데 한 10초, 20초 지나도 대답이 없길래 다시 한번 택배기사분이 안에 계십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역시 바로 그 소리에 반응하듯 네 대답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또 잠깐 기다리다가 나오겠거니 했는데 사람이 나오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안에 계세요? 라고 물어봤더니 역시 일관된 목소리의 첫 음절로 네 대답하는 겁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나오는 사람은 하나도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상했습니다. 대체 물어보기는 했고 그거에 대한 답들은 있는데 왜 사람이 나오지 않나? 그래서 그 담벼락을 타고 이렇게 보니까 그 소리의 진원지를 찾게 되었습니다. 뭐냐면 그 단독주택 안에 양이 한 마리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양은 소리가 들릴 때 매 하고 울었던 건데 이 택배기사는 네라고 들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이 동물조차도 사람이 말하는 그 보이스에, 소리에, 음성에 반응하는 것이 동물일진데 하물며 우리 사람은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여 부르실 때 우리는 어떻게 응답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군가의 부르심이 있을 때 그 부르심에 대한 응답들을 하는 것을 우리는 부르심이라, 콜링이라, 또 우리 신앙적인 용어로 또 우리 신학을 하신 많은 목회자들에겐 그것을 소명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소명은 거룩한 사명과 연결되어집니다. 소명받은 자가 사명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소명받은 자가 사명의 일을 감당하다가 그 사명에 따른 필요치 않은 결과들이 자행됐을지라도 소명받은 자가 그 사명의 중심에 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길을 가는 이들에게, 오늘날 믿음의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응답, 그리고 직분을 주신 그 하나님에 대한 응답으로서 우리는 반드시 그 부르심에 대한 확신과 믿음의 은혜들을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출애굽기 3장의 말씀에 보게 되면 모세를 부르신 그 하나님께서 부르십니다. 초자연적으로 호렙산 떨기나무 가운데 하나의 환경과 상황들이 보여집니다. 모세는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하나의 나무가 타고 있겠거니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던 와중에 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들이 있고 나서야 그제서야 그 하나님의 음성 앞에 납작 엎드러지듯 scared, 두려워하는, 무서워하는 그 모습들을 보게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누군가를 향해서 부르시는 그 부르심이 오늘 이 오후 시간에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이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모세는 그 부르심이 싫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역사와 미스테리움인 그 기적의 부르심이 나에게 주어진 것만으로도 감격이고 감사요, 그 부르심은 언제나 행복함을 주는 부르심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부르심은 택함을 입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만 주어지는 신비인 바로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오늘 그 부르심에 대한 신비의 말씀이 오늘 로마서 1장 5절로 7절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중요한 말씀을 토대로 여러분들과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우리가 읽은 1장 5절로 7절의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로마서의 개관에 대한 이해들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바울이 3차 전도 여행 중에 잠시 머물러 있었던 곳이 바로 고린도라고 하는 지역입니다. 그 고린도라고 하는 지역에 대한 해설들이 바로 사도행전 18장 1절 이하에 나타나게 됩니다. 고린도라고 하는 그 지역은 해상무역의 중심지였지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많은 문화들이 유입되었던 곳입니다. 그리고 작은 큰 로마의 축소판이 바로 고린도라고 하는 지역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곳에서 바울은 약 2년이 되지 않는 시간 동안 고린도라고 하는 지역에 머물게 됩니다. 고린도라고 하는 지역에 머물면서 쓰게 된 편지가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로마서의 기록입니다. 주후 57년경에 바울이 이 편지를 쓰게 됩니다. 그런데 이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써 내려가기 직전에 바울의 몸 상태는 참 좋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책들을 보게 되면 이것이 바울이다라고 하는 생김새들을 표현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대머리고요, 매부리코고요, 허리가 구부정한 그 모습들을 우리가 바울의 모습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바울의 별칭 중에 하나가 걸어다니는 종합병원이라 라고 말할 만큼 참 많은 몸에 어려움들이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바울의 비서격에 해당하는 이 더디오를 불러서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들을 이야기할 때 그 서기관 된 이 더디오가 하나님의 말씀을 구술된 그 말씀을 적어내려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준비된 말씀을 가지고 당시 고린도 지역의 여집사였던 뵈뵈라고 하는 한 여집사가 그 말씀을 들고 배달을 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이 로마라고 하는 지역은 굉장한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었던 지역입니다. 여러분들이 살아가시면서 내가 성공하면 꼭 가야지 하는 나라가 있겠지요. 내가 경제적 여유가 있다면, 내가 세상의 문화들을 좀 경험하고 싶다라고 할 때 여러분들이 목표로 가고 싶은 나라가 있을 겁니다. 어떤 사람에겐 아메리칸 드림인 미국을, 어떤 사람들에겐 유럽을, 어떤 사람들에겐 더 넓은 지역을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통상 한국 사회에서 어렵게 살았던 시절에 아메리칸 드림을 꿈꾸지 않았겠습니까? 마찬가지로 바울에게 있어서 로마는 이 아메리칸 드림을 꿈꾸는 그런 한국 사람의 간절한 염원처럼 바울에게 있어서 로마라고 하는 지역은 그런 의미들을 담고 있었던 지역입니다. 내가 꼭 가야 하는 지역, 하나님이 기회를 주시면 그곳에 가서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해야지. 문화가 시작이 된다고 하면 로마로부터 시작됐다라고 하는 말이 나올 정도로 세계적으로 문화를 이끌어가고 군대 문화들을 이끌어가고 경제력 또한 여러 가지 것들을 이끌어갔던 지역이 당시에 가장 뛰어나다라고 말했던 로마라고 하는 지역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이런 로마라고 하는 것은 복음의 불모지였습니다. 하나님을 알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의 백성들이 10%도 되지 않은 그곳에 많은 하나님을 모르는 90%의 인구가 있었던 그곳에 가장 필요한 것은 문화가 아니요, 노래도 아니요, 예술도 아니요, 복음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끊임없이 로마를 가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했지만 그 여러 번의 실패를 거듭했다라고 바울은 로마서 15장 22절로 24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또한 내가 너희에게 가려 하던 것이 여러 번 막혔더니 이제는 이 지방에 이럴 곳이 없고 또 여러 해 전부터 언제든지 서바나로 갈 때에 너희에게 가기를 바라고 있었으니 이는 지나가는 길에 너희를 보고 먼저 너희와 사귐으로 얼마간 기쁨을 가진 후에 너희가 그리로 보내주기를 바람이라.
라고 그렇게 로마서 15장은 기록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로마라고 하는 지역은 반드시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러 가야만 하는 곳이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그 로마서 말씀 곳곳에 녹아져 있는 간결함, 그리고 가장 바울의 신학과 삶을 이해하는 데 가장 큰 도움을 주는 로마서 뿐만 아니라 하나님에 대해서 가장 바르게 이해할 수 있고 교리적 이해들이 부족한 이들에게 로마서만큼 가장 완벽한 교리적 이해를 돕는 말씀은 없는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사건을 가장 신앙과 신학적으로 그리고 있는 말씀을 이야기하자면 단연코 로마서라고 저는 고백하고 싶습니다. 이 로마서가 여러분들과 저에게 큰 은혜와 능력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첫째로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한 바른 이해가 우리는 필요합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한 바른 이해가 있을 때에야 우리는 이 말씀에 대한 더욱더 깊은 은혜들을 경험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읽었던 로마서 1장 5절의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오늘 로마서 1장 5절의 말씀을 보니까 서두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로 말미암아, 그로 말미암아, 그로 말미암아. 이 단어가 무슨 의미가 있겠나 싶지만 이 단어 하나에 우리는 오늘 하루 종일 이야기해도 못할 이야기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루터와 칼빈, 또 칼빈과 루터, 우리 이 두 신학의 거장들을 논할 때, 이 두 신학의 거장들을 이야기할 때 가장 중요한 신학적 견해가 나뉘어지는 말씀이 바로 오늘 로마서 1장에 나타나 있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 로마서 1장에서 루터와 칼빈, 칼빈과 루터는 자신의 신학의 초석들을 명확하게 구분하는 이야기들을 이야기합니다. 흔히들 이야기하는 신학적 뿌리를 이 로마서 1장에서 칼빈과 루터, 루터와 칼빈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먼저 루터는 로마서 1장 17절의 말씀을 토대로 자신의 신학적 뿌리들을 이야기합니다. 로마서 1장 17절의 말씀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흔히들 우리가 신학적으로 이야기할 때 이 1장 17절의 말씀을 우리는 이신칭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라틴어로 이야기할 때 솔라 피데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오직 믿음이면 됩니다 라는 뜻입니다. 믿습니까? 오직 믿음이면 된다는 이 루터의 고백이 1장 17절의 신학적 뿌리에 기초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반면에 칼빈은 1장 17절을 이야기하고 있는 이 루터의 견해와는 다르게 이 칼빈은 로마서 1장 18절로 23절의 말씀 그 이하로 하나님의 말씀과 칼빈의 신학적 견해와 뿌리들을 명확하게 제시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한번 대신 대독하여 읽겠습니다. 1장 18절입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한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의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로마서 1장 18절 이하 23절까지의 이 이야기를 이 칼빈의 표현대로 이야기하자면 호모 페카토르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전적으로 인간이 타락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전적으로 타락한 인간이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함을 입었다라는 사실들을 기억해야 할 터인데, 사람은 끊임없이 내가 가지고 있는 의로움들을 드러냅니다. 내가 하나님의 의의 병기로서 사용되어질 수 있다라는 진단을 자기 스스로 진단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적어도 이 칼빈이 말하고 있는 이 인간에 대한 이해를 저는 동의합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우리들 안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들 안에 하나님의 거룩한 신성들을 보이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신성과 능력들을 거부하고 그의 보이지 않는 바벨탑들을 끊임없이 쌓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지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알고 있지만 하나님을 알고 있는 그 앎의 지식에서만 국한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하지도 않는 죄악의 자리로 우리 인간들을 올려놓더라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썩어지지 않을 영광들을 자꾸자꾸 올려서 하나님의 자리에 고스란히 올려놓습니다. 그것을 새의 모양으로, 짐승의 모양으로, 때로는 천사와 같은 모습으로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에 우리 자신의 자리를 올려놓을 때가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조금이라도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에 대한 정확한 이해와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있다면 우리는 끊임없이 납작 엎드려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마틴 루터는 하나님의 성전에 찾아올 때마다 이 성전 앞에 납작 십자가의 모습으로 엎드려져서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라는 고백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 스스로를 어떻게 이해하고 여러분들은 하나님에 대한 지식들을 어떻게 가지고 있습니까? 우리들 안에 버려야 될 것들은 오히려 다 쌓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자신이 어떤 사람인가를 생각할 때 로마서 1장 5절에 나타났던 그로 말미암아, 그로 말미암아 이 단어 안에 바울의 인생을 함축하고 있는 그 메시지들이 보여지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바울은 어떤 삶을 살았던 사람입니까? 끊임없이 자기가 유대인이었다는 사실들을 내세웠던 사람입니다. 그가 그리스도인이기 전에 열심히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을 찾아다니며 결박하고 구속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스데반 집사가 돌에 맞아 죽는 그 순간에 그 스데반과 눈을 마주쳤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눈을 마주치던 그 순간에도 restoration, 회개함들이 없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다메섹 도상으로 가던 중에 주님을 만나 그 인생이 변화되었다. 사도행전에 여러 차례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바울이 1장 5절에서 고백하고 있는 그로 말미암아라고 하는 이 단어와 문장 안에는 이런 의미가 섞여 있지 않겠습니까? 내가 그분 때문에 내 인생이 구원함을 입었습니다. 내가 그 주님 때문에 아포스톨로스 사도가 되었습니다. 내가 그 주님 때문에 목사가 되었습니다. 내가 그 주님 때문에 장로가 되었습니다. 이 구원의 감격이 로마서를 기록하는 서두에서부터 16장 끝날 때까지 고스란히 녹아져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이 구원의 감격들이 상실했다면 여러분들 회개하셔야 됩니다. 영혼을 바라봐도 간절함이 없고 영혼을 바라봐도 그냥 한낱 그냥 내가 신비에 돼야지 되는 그런 사람처럼 보인다면 목사, 장로, 권사, 집사를 막론하고 하나님 앞에 다시금 어린아이 같은 믿음으로 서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돈을 주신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직분 주신 이유가 또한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명예와 권령 주신 이름이 무엇입니까? 능력의 자리에서 누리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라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들은 이 1장 5절 안에는 그로 말미암아 단어 안에 바울의 인생들이 녹아져 내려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도 잊을 수 없는 대상이 있습니다. 제가 중학교 시절에 저를 위해서 남몰래 기도해 주셨던 선생님이십니다. 당산중학교라고 하는 그 학교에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셨던 실과 담당하시는 이형금 선생님이십니다. 지금이라도 찾아서 골백번 큰 절 올리고 싶지만 찾아뵐 수 없습니다. 그 선생님이 어느 날 갑자기 저에게 샤프심 주고 샴푸 주는 겁니다. 아, 선생님이 왜 나한테 이렇게 주시나, 작은 것 하나에도 감동받았던 시간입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갑자기 과자도 주시는 겁니다. 어느 순간 갑자기 친구들과 함께 밥도 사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남몰래 편지 한 장 써주시면서 공부하느라 힘들 텐데 힘내라 격려해 주시는 겁니다. 그때까지 그분은 저에게 그냥 좋은 선생님, 착한 선생님, 먹을 거 사주시는 그런 선생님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봤더니 그 선생님이 아침 8시마다 학교에서 신우회 선생님들과 함께 기도하는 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마다 낮은 목소리로 김경수라는 이름이 들리는 것입니다. 나중에 물어보니까 그 선생님이 교회 다니시는 선생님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선생님이 한 번도 저에게 교회 가볼래? 교회 갈래? 이런 얘기 한 번도 없었는데 그 선생님 때문에, 그 선생님의 삶 때문에 저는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선생님의 그리스도의 향기나는 그 인생 때문에 교회의 종이 되었습니다. 그 선생님을 생각할 때마다 고린도후서 2장 15절의 말씀들을 떠올리곤 합니다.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이기나 망하는 자들이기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부르심을 입은 자, 부르심을 받은 자, 부르심을 받아야 될 모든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사명이 있다면 우리는 구원받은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다라는 사실들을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그것이 이 1장 5절로 7절에 나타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에게 주어진 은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르심이라고 하는 것은 참으로 우리에게 불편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고 난 이후에 우리는 더 많은 헌신들을 해야 될지 모릅니다. 때로는 더 많은 희생들을 감내해야 될지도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한 사람을 택정했다라는 그 믿음의 손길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그저 감사합니다. 이 자리 오늘 우리 귀한 아브라함, 우리 귀한 성도님들이 함께하는 이 헌신의 자리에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믿음의 고백들을 감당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서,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성도로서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그리스도의 향기의 삶을 살아가는 부르심의 옷을 입은 성도가 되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